예, 안녕하세요. 테마 11입니다. 자, 어제 봤던 게 국가의 이제 변천이잖아요. 국가가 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국가가 변해버리면 정부 역할이 바뀌거든요. 크게 국가가 이제 절대국가, 근대국가, 현대국가, 신흥정 국가가 있는데 절대국가는 볼 이유가 별로 없었어요. 미국이니까. 그래서 근대국가와 현대국가를 주로 비교할 건데 근대국가가 주로 무슨 기능이다? 소국 기능. 왜 소국이라고 하냐면 지금을 유지하는 것만 하면 돼요. 결국 질서 유지 기능이야. 국방이나 치안, 아니면 시장에서 공급하지 못하는 공공재 같은 것들, 근대 입법 국가고, 반면에 이제 현대 행정 국가는 아니죠. 적극적이잖아. 뭐 경제 개발이라든지 소득 재분배라든지, 특히 우리나라는 경제 개발이고 선진국은 30년 된 경기 안정화, 실업 같은 것들, 그 다음에 50년대, 60년대 가면은 이제 재분배 정책, 복지국가로 넘어 들어가죠. 이거는 지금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바꾸니까 사회 변동 기능이라고 그래요. 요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신행정 국가는 규제 기능이죠. 직접 개입이 아니라 간접 개입, 룰만 만들고 나머지는 시장에 맡기는 것들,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 그다음에 성질 기준이 서울시에서 한번 나왔는데 이건 영향력이에요. 행정법 할 때 많이 배울 텐데 결국 침해행정하고 급부행정이 있잖아. 그죠? 두 가지가 있을 텐데 우리는 이거를 침해행정을 뭐라고 그래? 규제 기능이라고 그래요. 권리 제한이나 의무 부과 이런 것도 있고 이따 규제도 갈라질 거고요. 지원 조장이 급부 기능이야. 직접 할 수도 있고 간접할 수도 있고 공무원이 할 수도 있고 민간의 보조금 조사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원래 이제 싸움 났을 때 말리는 거는 누가 해야 돼? 사법부가 해야 되는데 전문성이 약하다 보니까 이런 전문적 기능을 행정부가 위원회로 해요. 이게 이제 준사법 기능, 조정 중재 기능이야. 방송통신위원회, 공정거래위원회 이런 위원회들. 이런 위원회 기능이 이제 행정부로 들어오거든요. 물론 미국은 독립기관으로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업이 망하다 보니까 필수 기업들은 정부가 운영해요. 정부 기업들인데 기업 행정 기능이에요. 수익 추구가 목적인데 수익을 추구하면서 공익도 추구하는 거지 수익만 목적을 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 뭐 있어? 양곡, 조달, 우편, 우체국 예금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정부 기업으로 운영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대국민 영향력으로 성질 기준이야. 이거 말고도 부처 편성 기준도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주로 이제 시험에 나온다 만약에 나온다면은 적극 기능과 소극 기능이 제일 유망하고 서울시에서는 지원 조장 기능이 나왔어. 뭐 직접적으로만 한다. 뭐 간접적으로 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왔었는데 그렇게 한번 나왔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정부의 기능이에요.